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MBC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 빵꾸똥꾸라는 용어가 자주 등장한 것과 관련해 제작진의 권고 조치를 내렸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극중 해리가 어른들에게 버릇없는 언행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장면은 다른 어린이 시청자의 가치관 형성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방송법에 의해 권고를 의결했습니다. 서울 남대문 경찰서는 신고를 하지 않고 집회를 연 혐의로 빈곤사회연대 소속 회원 12명을 연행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어제 저녁 빈곤사회연대 회원 100여 명이 신고를 하지 않은 채 서울역 광장에서 집회를 열어 세 차례 해산 명령을 한 뒤 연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건강보험 개혁안이 상원에서 표결이 필요한 2차 관문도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바마 대통령이 추진해온 건보 개혁안이 크리스마스 전에 상원을 통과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아직까지 곧바로 경기 회복으로 전환된다고 낙관적으로 생각하기는 좀 일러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주식시장에서는 우리가 그 한 달 전에 미국 시장에서 본 것처럼 죄송합니다. 미국에서 그 기업의 실적이 악화가 되면 FRB의 금리 인하가 나오는 것처럼 우리 경제 죄송합니다.
네, 생방송이다 보니까 이게 좀 사고 많습니다. 사실은 남인호 팀장님 말씀하셨는데 그 안경에 파리가 앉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경제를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파리가 앉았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우리 정부가 경제 성장을 위해서 좀 더 많은 그 노력을 기울일 것이기 때문에.
네, 죄송합니다. 얘기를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그러면 GDP 성장률이 이제 4%다는 건 일단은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가졌지만 일단 긍정적으로 나왔다. 그렇지만 경기가 바닥을 완전히 터닝하고 돌아서는 것은 아니다. 일단 저점을 지나간다. 그런 얘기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내일의 투자 전략은 어떻게 보십니까?
Is what I want. There was a time I was blind, I was so confused. Yeah. Ran away just to hide it all from you. But baby, you knew me before knowing.
예, 내일의 투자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티는 내일의 투자 전략 어떻게 세워야 됩니까?
네, 일단 지금 630포인트까지 육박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국면에서는
오늘 네트워크는 대전에서 전해드립니다.
대전입니다. 대전 시내버스 파업이 오늘로 11일째를 맞고 있습니다. 휴일인 어제와 그제 노사가 극적인 협상 타결을 이룰 것으로 예상됐지만 결국 이견을 좁히지 못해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동진 기자.
왜?
협상이 결렬된 이유가 뭡니까?
몰라.
네, 오늘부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쏟아지겠으니 피해 없도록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가 이른바 몸싸움 방지법.
이상으로 월요일 저녁 MBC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계속해서 대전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벌써 닷새째 동장군이 기승을 부리면서 계룡산도 꽁꽁 얼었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강추위에 의류시장에서는 내복이 큰 인기라고 합니다. 매서운 한파 언제까지 이어질지 고병권 기자입니다.
장마철이 시작된 뒤 더욱 붐비는 이곳은 서울의 한 대학교 앞인데요.
네, 내일은 제가 잘 못 이겼는데요. 주인공 심형래 씨를 인터뷰합니다.
네. <laughs> 0919 구브라더스 저도 기대됩니다.
그렇습니까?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8시에 뵙겠습니다.
이런 말 따라서 우리 증시가 다우지수 하락에 민감한 모습을 나타내면서
네, 원푸드 다이어트의 함정. 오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민주당은 야권 연대를 깨겠다는 뜻이냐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박진호 기자입니다.
아, 지금 모습도 굉장히 좋아 보이세요. 날씨도 좋아 보이고. 오늘 그 엑스포 소식은 뭔가요?
네, 타임지가 선정한 아시아의 영웅, 세계적인 비디오 아티스트 하면은 누가 생각나십니까? 바로 백남준 씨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스튜어디스 같아.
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네, 오후 시간도 생생한 뉴스가 가득한 저희 뉴스와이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경제 불황이다, 침체다, 기운 빠지는 소식 많은데요. 오늘 네, 이성일 기자가 다음 소식 전해드립니다.